온라인 체크인에서 바로 들어가도 된다 해서 yes, nice. 음, 봐봐. 출발, 우한으로 출발. 음, 너무 귀여운 밴드에이드 받. 나 그래서 라오창 보는 중. 아홉 시간을 깡으로 버티고 있어. 음, 두 번째 밥인데 맛있겠다. 아, 밥 나오기 전에 난기류가 너무 심했어서 멀미했어. 일단 가서 옷을 좀 갈아입어. 이 오빠 진짜 sweet한 여자야. 오늘도 눈치 싸움을 하는, 어, <laughs> 눈치 싸움을 하는 진심.
서로 부럽죠? 한강이다, 한강.
와, 우리 <laughs> 진심으로 내가 제일 원했던 게 이거거든?
한리버.
근데 마감함.
나자 빼라 빼.
헤이.
레몬고 왜 안 오세요?
나 내몽만 바랬는데. 내가 분명 유월에 내몽 간다 그랬잖아. 나 내몽 있으면 내몽 간다 했는데 제가 우한에 왔네요?
레몬고 왜 없어요?
그니까. 없어서 우한으로 왔어. 이거 진짜 사랑이다. 내가 안 봤어. 아. 바보들. 아. 아! 아, 오비방! 으아, 시친 앨범!
널 위해, 널 위해 하나 남겨놓은.
두리안? 아! 예! 아, 너무 좋아요. 먹어보고 싶었어.
이거 진짜 매워.
아! <laughs>
우리의 후어워터.
우와! 좋다.
다시 찾아보려고.
아, 그니까. 이거 너무 이쁜데 왜 없애?
그치, 너무 예쁘지?
어. 와, 어, 이거 이쁘다.
귀엽지?
응.
Welcome to 이러면은 그 이제 모든 동네 사람이 지림!
이 여자들은 또 눕자마자 쫑디바를 듭니다. 빠바바밤. 아! 아! <laughs> 저 얼굴 왜 저래?
진짜 내 추억 돌려.
시실라이 바저한.
미쳤어?
에헤, 조식 먹으러 왔지. 오늘 밥 먹는데 옆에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. 날씨 미쳤어.
어, 진짜 이렇게 뛰어야 돼.
어, <laughs> 무릎. 결국 선그릴을 꺼내 들음.
오늘도
난 안, 안 할래.
브이로그 갑자기 포기함. <laughs> 뭐야?
안 할래.
뭐야?
타이밍 지린다.
기다리는 중. 밥 먹으면서 또 쫑디밥. <laughs>
용기 있는 자가 공짜 아이스크림을 얻는다.
어, 냅다.
왕이야. 아니, 아니. 나 그거. 아니, 아니.
왕, 너무 오랜만에 왔어. 진짜 조그매. 이거 봐. 시식용으로 줬는데. 아! 응. 어, 이거 맛있다.
존나 맛있지?
복숭아, 어.
존나 맛있어.
이번 차안열색.
차 맛 나. 희차. 나 희차 좋아하거든. 희차 아이스크림 차 맛 나잖아. 이게 더 맛있어. 사자, 바로 사자.
<laughs>
나랑 사 베비랑
아, 개웃겨.
뭐 있지?
그리고 슈가침체.
아!
참. 아니, 이 여성들의 눈은 몽고, 모든 게 <laughs> 몽고야.
저기 왜 몽고버거가 있어? 나 몽고버거 갖고 왔어. 루통반너.
뜬금없는 몽고바. 몰라. 갑자기 개뜬금. Hello.
저희 엄마예요. 뭐라고?
너무 더워.
일 분?
참지 못함. 아우, 더워!
와, 얼굴 개빨갛다. 그 지금 코로나 괜찮아지면 나는 우한 와가지고 러간미를 <laughs> 먹어야 돼.
야, 러바. 멀티 게임 도저히
와, 멀티게임 不是都在这儿，班布在内蒙，网友也不在武汉。
아, 반보이자 부럽다. 멀티 게임 도저히 멀티 게임 돌자서 그 중티다스를 찾기 위해 아디다스만 돌고 있는 사람들.
우리는 어딨어? 우한에서 우한, 우한에서 가장 큰 아디다스 검색해서.
응. 와, 날씨 진짜 좋다.
와.
근데 보이 오자마자 안 좋아지는 걸.
이거 우한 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따라다라다라다. <laughs> 우와, 날씨 왜 이렇게 좋아?
아니,
이거.
이건 그냥 텐트잖아요. 몽고버거가 아니라.
<laughs> 까미의 아이스크림 먹어볼까?
아니, 솔직히 다를 게 없어.
실화야.
영상. 리액션 영상.
아, 귀여워. 오, 밥 냄새 미쳤다.
음.
어. 응? 밥 먹고 나왔더니 해가 이미 지고 있어. 이야, 너무 예쁘다.
저도 찍어주세요.
냉.
날 수 없어 울먹울먹 양쯔강을 건너 건너가더라도 보고 싶어 힘들어. 지금 바람이
양쯔강 다카, 양쯔강. 진짜 양쯔강이야.
풍경계야 지금 내 앞머리.
어? 나는 왜 일로 가?
뭐야?
<laughs> 왜 우리 바람 반대로
자연의 것. 궁금한 게 있습니다.
뭘까요?
한국에선 여기를 양쯔강이라고 부르는데 중국인들은 왜 장장이라고 부를까요?
와, 근데 아.
广大的合伙人，相遇在阳城上我中心，东东的还是的几天，
와, 낭만 장난 아니다.
잘생기실 분.
아니, 금방 진짜 진심으로 이렇게 말했거든? 전, 잘생기실 분 이라고 말했는데 갑자기 옆에서 어, 호화론 이런 거야. <laughs> 우리 도, 뒤돌아서 뭐야? <laughs>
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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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서.
어, 그래서 어, 너네 너네 이러다가 내일 봐 이러고. 음. 어, 음,
왕영이실 분.
저요!
저요, 저요.
<laughs> 저요!
제가 아니면 안 돼요. 제가 아니면 안 돼요.
<laughs> 저요.
저도 루조의 동생이 되고 싶어요.
浪漫不一定非要在海边。
浪漫不一定非要在海边，在武汉。
武汉，在武汉，在武汉。
如果能遇到
钱老师, 우재老师, 보이 아직 없어.
张博宇，
보이는, 보이는 내 몽에 있어요. 보이는 이제 올 거예요.
오세요.
오세요! 아!
일공일이 갑자기 짜오이한테 화를 엄청 냈어.
<laughs> 응.
그래서 이보가 나 아까 천샤오씨한테 물어봤네?
응.
이랬더니 샤오씨가 어, 어, 어 이래갖고 你干啥就说话吧 이러면서.
<laughs> 아, 바보.
<laughs>
응.
기분도 좋.
뭔가 마시고 싶다고. 나요.
好多。
지쳐버렸다. 나와. 할머니 할아버지들 사이에 냅다 길거리 노래방을 하겠다고. <laughs> 정도 잘해줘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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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멀티 친구들 만났어.
我说 了，我要带他。
뭐, 뭐해, 뭐 열심히 해라.
我我我明天可以带蜂蜜棒，你们吃过蜂蜜棒吗？
아, 谢谢。
我还有好多。
哇，
哇，我也有好多。他会发 vlog 的，发吧，发吧，没事的。
没事，没事吗？没事，发吧，发吧。
到时候要看，到时候你们要看。
好的，必须看。
<laughs>
好，明天见吧。明天见。
明天见。
没得了，三年三年啊！就是要你们都离开离开，三年。
算了。 <laughs> 불이 안 꺼졌어. 지금 열 시가 넘어.
等 一下，等等一下，从桥上往后拍，上车那个地方，你们刚才上车那个地方，你们看到了吗？
음. 음.
那个地方就是。
오늘은 영상을 찍고 좀 늦게 나왔어. 우리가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. 그 영상 번역은 알아서 해주실 거고요. <laughs> 애들 어제 브이씨알에 나온 러깐면 먹으러 가려고. 감자. 감자. 우리 감자.
Who is this? 얘야 잘 먹을게.
어제 브이씨알 보자마자 우리 이거 가야 된다고 해서 앞에 황어로 보여. 아, 그거 찍어야 돼, 루저. 우한 러깐면. 对的，对的。
对的，全对。
<laughs>
<laughs> 나 러가면 맛있으면 나도 우한 짜요 한다. 참 사람들이 뭔가 마시면서 먹는 이유가 있어.
응.
이거는 우리끼리 하나 나눠 먹으면은 많이 먹은 거야.
나 잠깐만, 저것 좀 매운 소스.
음.
커피도 필요해.
차안열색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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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일 일 차 하고 이따 저녁에 먹어.
아, 일 일 일 차 열색은 해야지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강제 금지 당함 지금. <laughs>
맛있다, 보이야.
거의 안 왔어.
너는, 너는 못 먹겠지.
얘랑 상냥하고.
보이야, 이거 맛있다. 这武汉待不下去了，方梦怡，你回家吧，你回北京吧。
이거 찍어야 돼.
我不去，我我不回去，我无所谓。 우리 둘뿐이야.
这武汉待不下去了。
이디엔디엔 마신다 했다 거절당해갖고 지금 차 안열색.
네.
박물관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. 미술관에 왔지만
예약이 꽉 찬 관계로 볼 수 없어.
박물관은 사람이 너무 많고 미술관 안 되고 그래서 완상청 가서 밀크티에 커피 푸딩 진짜 내 최애 음료인데 이디엔디엔 한국에 들어와주면 안 될까? 아니야, 차지부터 찍고 한국 오자. 차안열색.
아, 근데 지금 차지에 멜론 메뉴 있는데 멜론 메뉴 어. 맛있어.
무슨 노래일까요? 매요 모디디 하! 이건데 메론 맛이라 해서 샀거든. 메론 맛 추천해주길래 슈슈가 와, 이거 진짜 맛있어. 진짜 메론 밀크티.
맛있다 했잖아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
내가 이것만 계속 찾아다녔는데
밀크티. 진심. 온 스파이더맨 덕후. 귀여워. 지금 삼 일 내내 맥주 마시자고 소리 지르고 있는 여성.
지금 아파도 맥주 마시려고 약을 못 먹고 있는 여자가 있어.
<laughs> 목이 개따갑고 진짜 코가 아파.
그러니까 네 명이서 선 멀티 게임, 그, 게임 파티를 아직 본 적이 없잖아. 내가 아, 애들이랑?
진짜 이 구도로 다음에 애들이랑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입고 나, 나 이거?
아.
그리고 애들 이렇게 세, 세 각도로 해갖고 찍고 싶었단 말이야.
이제 한 번은 그냥 브이아이피 앞자리 노리지 말고 뒤에서 존나 놀자.
응. 어. 다 뒤에서 놀고 싶어 진짜. 어.
진짜 뒤에서 놀자.
아니 내가 맥주 마시고 싶다고 한 삼 일째 말했더니 이제 일 차, 이 차로 맥주를 마시재. 너무 좋다. 하닝 나이따오 창조이.
어? 나 아까 샤오홍슈에서도 우한에서 꼭 먹어야 되는 와이마이에 랭킹 top 투에 쫑헤이야 있었어.
네. 응. 쪼해. 진심 두 층을 뛰어넘는. 아, 귀여워. <laughs> 광고 보고 뛰어다니는 사람들. 우린 한국에서도 하이디라오를 갈 거지만 또 왔어. 신기한 거 있어. 롱샤훠거. 롱샤훠거. 어. 롱샤훠거. 미쳤어. 언니 우리랑 같이 가자. 언니 돈, 내, 돈 내가 낼게. 언니는 진짜.
우리 우리가 우리가 언니 거 가자.
어, 우리가 언니 거. 어, 근데 우리 일단, 일단 우리도 못 구해.
호텔 값도 우리가 받는. 슈슈 소스, 에이케이에이 고수 샐러드.
이건 슈슈 소스래. <laughs>
취향껏 하고 여기까지가 추천이 소스인데 내가 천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천추도 한, 한 국자 넣고 참기름도 한 국자 넣었어.
어. 이렇게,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만의 소스 올려주면 안 되나? 사 일?
사일.
사 일째 첫 맥주.
Yeah.
야우. 다 나왔어. 이제 고기까지. 하이디라오 전 직원의 하이디라오. <laughs> 어, 스킬. <laughs> 그래갖고 말아? 어. 탕에 구워서 먹는 거야.
어.
접고 고기를 올려서 힘내. 찹찹찹.
이거 김밥처럼 말아봐.
김밥처럼 말아.
이쑤시개.
꽂아.
안 풀리게.
안 풀리게 꽂았어.
하고 넣어. 삼 분.
상에 삼 분, 삼 분. <laughs>
진짜 다 저 집어넣어가지고.
짠. 나만의 최수종. 그녀.
먹어봐, 빨리. 내가 찍어줄게.
아, 예. <laughs> 아, 영상 잠깐 편집하고 있었는데 혼자 새우 완자 만들고 있어. 오.
오.
아, 손조심. 아니, 저기요. 내 맥주 거품 다 날아가네. 누가 맥주를 이렇게 따. <laughs> 귀여우시다. 에헤, 사탕 먹고 싶다니까 이만큼 주셨어. 아니, 나 우한 세 번째거든? 근데 우한 세 번 온 거 다 비웠어. <laughs> 나 우한이랑 안 맞나?
혹시 너가
어, 난가? 너희가 아니라 나였나?
너는 이름 이혜진 아니고 미혜진이지.
아니, 나보고 이 계정 계속 나 계속 본다고 뭐라 해놓고서는 자기도 똑같이 보고 있는 거야.
살짝 올려도 되는데?
그래? 아니, 이거 <laughs> 어.
필터잖아.
사태질 커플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봐봐. 나... 아, 너무 예쁘게 나왔어, 애들.
나, 나.
<laughs>
우지혜, 우리 평게임하는 거야.
저 뒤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.
판보위, 우리 평게임하는 거야. 지혜, 우리 평게임하는 거라고. 왕이형, 너 기다린다.
<laughs> 질겜, 평겜, 질겜. 햄버거 아이스크림이래. 햄버거 아이스크림이요?
왕이형, 너는 못 먹겠지.
아, 얼마 안 남았어요.
아직 못 먹겠지.
어제 딱 이 노래가 나오지? 이 노래 진짜 좋아. 이건 햄버거인가 아이스크림인가? 야식 타임. 와우!
어.
맛있겠다.
뭐?
你好渣，你还是很渣。